아버지? 그거 누가 줬어요, 그 꽃? 응? 꽃 너무 예쁘다요. 아버지 사왔어요? 어디서 사왔어요?
동대문.
동대문에서 얼마 주고?
싸.
싸요? 나 너무 예쁘다. 이름이 뭐예요, 저거? 이름. 아버지, 이름이 뭐예요?
뭐지, 이게 뭐, 이거 같은 건데, 나리 종류.
어, 응. 나리 종류라고요? 어. 근데 이거 소나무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소나무?
진짜 멋있지.
어, 진짜 멋있지.
나도, 아까 보고 향이 좋아.
응.
굉장히 좋아.
아니, 여기까지도 향이 나요, 지금.
나지.
어, 너무 좋아.
이거 세 개 다 피면 좀 진짜 멋있지.
아, 근데 이 포도도 많이 열렸다, 올해는.
<laughs>
아버지, 포도도 많이 열렸죠?
보도도, 이게 까매져.
응? 응.
하나씩 갖고 까매져.
어.
이거.
<laughs> 많이도 심으셨어요.
<laughs>
응? 복숭아는 어디 갔어, 복숭아는? 아버지, 복숭아.
나는 내일이나 모레.
아버지, 안 들리지, 내 말이. 복숭아, 복숭아 어디 있어요?
무슨, 이거 뭐 천지가 복숭아지.
복숭아도 이번에 많이, 많이 심었어요?
아니, 비가 와서
어, 어.
한 일주일 되면 이제 먹을 거야.
어. 포도 엄청 많다, 포도. 포도 많이 응.
포도 이제 까매지려고 그래.
응, 알겠어요, 아버지. 향기가 너무 좋다.
야, 진짜 그거 멋있지.
아니, 진짜 꽃향기가 진짜 진해.
<laughs>
여기 지금 여기까지 나요. 오, 저것도 내일 피겠다. 그쵸? 너무 예쁘다.
이 마늘 매력 이 담화가 돼 있는데, 마늘식으로 세 개, 세 개 6,000원 줬어.
음, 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그 세 개.
아, 근데 아버지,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걸 칸나라 하는 거야. 옛날부터 있는 건데, 이것도 예지에 딴 거야.
나 처음 보는데? 아니, 이거, 응.
그래가지고 이거 6,000원 줬나? 5,000원 줬나?
이거를 아버지?
응.
이거를? 말도 안 돼. 너무 싸다. 와, 진짜 멋지다.
이거는 세 개 6,000원 주고, 그거는 하나에 5,000원이야.
우와. 응. 이거가 5,000원이에요?
그 이제 이 앞으로 이게 나올 거라, 이다.
응. <gasps> 우와. 이 다 꽃이? 와, 아버지 너무 멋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나오네.
어. 음. 근데 아버지, 이 소나무 이제 어떻게 해, 이거? 얘가 정말 너무 안타깝다. 너무 예쁜 건데.
<laughs>
그죠? 어? 이거 소나무 그냥 두실 거예요?
이거 그냥 놔둬.
어. 그냥 놔둬버려? 알았어. 아버지 모자 쓰고 다니세요.
근데 이거 봐라, 이거.
어, 네.
이거 저 청포도 큰 거 있지, 다마.
어, 어느 거?
이거 넘고 나간 거죠. 그게 이제 이게 또 이리 할까?
어,
이게 이래 엎을까 싶어.
아, 이걸로? 이걸로 덮는다고요?
이따다가.
어, 청포도로?
청포도 이거 큰 거 있잖아.
아, 뭔지 알겠다. 그 씨앗 없는 그거? 뭐 이름 뭐더라?
야, 이게 내가 그렇게 향해 줘. 그걸 봐, 이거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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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제일 처음에 했는데, 멋있어.
<laughs> 아니, 향기가 정말 끝장이다. 진짜 너무 좋다.
아, 야, 이렇게 좋은 건 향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그죠? 아, 그러니까 저기까지 나요 지금.
<laughs>
근데 이거 내일 요것도 피면 활짝 피면은 진짜 <gasps> 너무 예쁘겠다.
아, 그것도 이제 이렇게 필 거야. 이 내일 나중에 필 거야.
요것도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는.
근데 색깔이 다른 거거든. 그 삼색이라 내가 사와.
아, 그래요? 세 개로? 그래서 <laughs> 내일도 사진 찍어야겠다. 응. 아버지 맥주 사온 거 드세요.
이거는 토종이야.
어? 뭐.
저거 하고 왔는데, 우리나라 건데, 이거는 이제 다 졌지.
음. 이건 그 주황색 꽃이잖아. 다, 오케이.
이건 토종인데,
응.
향이 없어.
아버지, 모자 쓰고 다니세요, 모자.
어?
벌에 물리면 안 돼요. 모자 쓰시라고, 모자.
여기 다음에 잘 다음에, 아, 더워 다음에.
응, 알겠어요. 아, 예쁘다. 아, 예뻐. 아, 좋다.
그 꽃이 진짜 좋아.
아니, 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고,
<laughs> 아, 저건 진짜 너무 여기서 봐도 멋있다.
맞아요, 맞아. 올해는 포도도 많이 먹을 수 있겠다. 응.